네, 안녕하세요. 2022년 9월. 네, 안녕하세요. 이렇게 했고요. 2022년 9월 29일이고요. 현재 시각 8시 15분 정도 됐습니다. 또 이제 10분 정도 영상을 남겨놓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있었던 일부터, 지금 날씨는 조금 많이 미세먼지고요. 오랜만에 날씨가 굉장히 안 좋게 하루가 시작됩니다. <coughs> 그럼 어제 있었던 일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좀 일정이 많아가지고 그냥 성분 이제 시험 성적서 의뢰하는 거라든지 저쪽에 이메스를 받아가지고 샘플 전달한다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쭉 하다 보니까 어제 시간이 짧게 갖고 스피시에 갔다가 이걸 만났는데 이분이 아마 10년? 뭐 이 정도 10 몇 년 정도 된 연구원 같은데 굉장히 피곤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저희 팀장이랑 계속 그러니까 비슷한 과죠. 그러니까 뭔가 비슷한 느낌이에요. 뭔가. 그래서 친한 사람들은 좀 끼리끼리 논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살짝 뭔가 좀 비슷한 과예요. 굉장히 피곤해 보여서 보통 멀리서 이렇게 찾아와 주면 뭐 저 같으면 아 그래도 음료라도 한잔 하고 가시죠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그런 말 한마디 못 건네는 그런 사람이 저는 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먹었습니다. 누군가 나를 위해서 찾아와 줬을 때는 그거야말로 뭐 말이라도 한번 이쁘게 해주던가 아니면 뭐 감동받을 만한 그런 일을 해주던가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아주 사소한 건데 그 사소한 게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사회생활을 잘 하냐 못하냐가 나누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나서 저희 인덕원 비빔국수 가서 맛있게 비빔국수를 먹고 9,000원이고 별내비가 1,000원이니까 거의 한 10,000원. 그리고 저쪽 맥도날드 가서 초코쉐이크 먹고 돌아와가지고 좀 거리 공원에서 살짝 휴식을 좀 취하다가 돌아와서 물건 보내고 지금 진행하는 거 정리하고 그렇게 뭐 처방전 이제 일본에 의뢰하고 엘리베이션을 해가지고 테스트 진행 건 어떻게 됐냐고 이야기 한번 물어보고 뭐 이런 것들 좀 연락을 <coughs> 나눴던 것 같습니다. <coughs> 그렇죠. 뭐 아무래도 이번 주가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좀 뭐랄까 힘든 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전임자랑 조금 뭐 무능력한 팀장이랑 이렇게 술을 먹으면서 그런 무능력한 부분들을 조금 많이 느꼈어요. 많이 느끼면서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떨까 하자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조금 이 마이너한 사람들이랑은 웬만하면 술을 먹는 걸 피하자.
이렇게 조금 뭐 플러스적인 사고가 있는 사람들이랑 술을 먹어야지 플러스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지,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, 마이너적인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면 같이 어울리게 되면 계속 과거를 회상하고 뭐 좀 안 좋은 마이너 쪽으로 가게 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마이너한 사람들과는 좀 거리를 굉장히 이제 두는 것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어제 업무 마감했고 돌아와서는 이쪽 옆에 컴포 가가지고 식사를 했는데 46,000원어치 이제 식사를 했는데 뭐 그만큼의 이제 값이냐 했을 때는 그만큼의 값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습니다. 뭐 쌀국수에다가 뭐 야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먹긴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냥 뭐 하루 모여서 먹으면 한 3, 4만 원 정도 나오긴 하는데 뭐 그냥 적당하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한 번씩 생각나면 그래도 한 <clears throat> 두 명이서 먹을 때 <clears throat> 한 3만 원 정도면 적당한 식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식사하고 저쪽 거리공원 한 두 바퀴 돌고 돌아와서 좀 꿀잠을 잤어요. 그래서 뭐 수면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건 없어요. 수면은 뭐 아주 쾌적하게 잘 자고 있습니다. 뭐 여기 이사 오고 이쪽에 침대도 넓히고 하면서 굉장히 쾌적하게 잘 자고는 있지만 어제 이제 계속 스트레스 받던 게 이제 고용 불안정인 것 같아요. 고용 불안정인 게 뭐냐면 여기서 이 회사에서 십몇 년 이상, 그러니까 20년 차가 없는 거죠. 20년 이상 근무를 한 사람이 일단 없고, 그렇다고 보면 이제 한 10년 차, 지금 가장 오래 한 사람이 10년 차죠. 10년 차 이 직원이 가장 오래 한 건데 이 회사에서는 이 사람이 그래도 가장 오래 버틴 거고, 그 시간 동안 뭐 수많은 일들이 있었겠죠. 어떻게 뭐 퇴사도 몇 번 했다가 결국에는 지금 살아남아서 지금 부장이 된 거 같은데, 뭐 <clears throat> 신변차 이런 사람이 전부라는 점, 그리고 가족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뭐 오랫동안 같이 일했던 그 대기업의 낙하산도 결국에는 헤어지기 몇 주 전에 그냥 너 그만이라고 이렇게 스탑이라고 얘기를 해주죠. 뭐 저는 다르죠. 일단 신입사원으로 들어왔고, 뭐 처음부터 이 회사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뭐 하는 입장에서도 조금 뭔가 그런 필터링을 갖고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 일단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괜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뭐 못하고 있나? 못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부장이 팀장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하지? 자기는 얼마나 지금 영업을 잘하고 있고 내가 있는 동안 실적을 낸 게 있나? 본인도 스스로 실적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한테 아 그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꿈을 아예 좌절시키는 그런 리더십이 전혀 결여된 모습에서 일단 굉장히 충격을 받으면서 내가 이 회사에서 내년에 해고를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야. 그래서 해고를 당한다면 아 나는 3개월만 더 하면 1,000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는데 그걸 못 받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마이너스적인 게 계속 가면서 그런 것이 이제 제 머리를 조금 머리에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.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. 아 그렇게 되면 그냥 1,000만 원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냐? 만약에 12월 30일로 당신 해고입니다. 나가세요. 이렇게 했을 때 해고이냐? 그때 저는 깔끔하게는 해고를 못해요. 그냥 여유기간 3개월 줘라. 지금 3개월이 남았는데 3개월 동안 업무 지원하면서 또 영업 이렇게 하면서 하면 할 수 있지 않겠냐. 연봉은 더 낮아져도 된다? 상관없다. 3개월 정도 그냥 여유롭게 여기서 지원을 하면서 있다가 가고 싶다. 이렇게 얘기를 해서 쇼부를 칠 것 같고, 만약 그게 안 되면 노동부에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이런 사정에서 해고를 당해서 3개월 안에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아마 그 계약서 상으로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. 계약서 상으로 임기에 그 불변은 없음이라고 있어야 정규직이어야지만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어서 가지고 그런 거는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제 발로 나가지 않은 이상 1,200만 원 생각해보니까 문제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월요일 날 이제 일단 마이너한 사람들이랑 스트레스, 그런 거 스트레스 받고, 화요일 날 전임자, 아, 그 뭐지, 사장이 그 전임자를 이렇게 마이너한 느낌으로 이렇게 예고를 하는 걸 듣고, 아, 이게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구나. 사장이 나이가 몇이 되든, <clears throat> 직원이 나이가 몇이 되든 서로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었으면 서로가 서로를 헐뜯고 서로한테 안 좋은 감정을 갖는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 <clears throat> 갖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참 아이러니하죠. 지금 아무리 뒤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 해도 급여를 주고 있는 거는 대표고, 대표가 자기는 후세를 양성한다고 하지만 결국엔 하고 있는 일은 전부 지금 팀장의 일을 하고 있으니까 팀장 <clears throat> 회사 대표가 원탑인 이 회사에서 나는 도대체 나는 언제 이렇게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궁금증도 생기고, 난 그 기회가 과연 나에게 올 것인가 라는 그런 의구심도 요즘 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전부 복합적으로 오면서 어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좀 식사도 이렇게 많이 하게 됐고 움직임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래도 운동을 한 두 바퀴 하고 잠이 드니까 그래도 조금 살만한 거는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이렇게 해가지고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단 저쪽 충북 음성에 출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하고 올라와서 하면 뭐 바로 퇴근하는 그런 목요일 하고 금요일 내일 이제 마무리하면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은 한 주 어떤 한 주를 보내고 계십니까? 뭐 여러 한 주를 보내고 계시겠죠. 코로나에 걸린 사람도 있고 자기 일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만 저처럼 좀 고민을 하면서도 마이너한 사람들이랑 어울리지 않는 한 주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하고 조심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9월 29일 안녕!